신념처경에서 어제까지는 소분류로 분류되는 13개의 과정 독성했고요. 오늘은 이제 그 이후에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는 자가 명으로 연결되는 선법을 포함하고 있다. 그러면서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지 않는 자에게 말하는 기회를 얻는다. 그러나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는 자에게 말하는 기회를 얻지 못한다. 라고 해서 마라라는 존재와 수행자의 요 관계가 하나 제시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뒤에서는 사띠 토대가 있을 때 실현 능력을 얻는다 라는 부분까지를 독성했어요. 그래서 뭐 요런 주제 독성했더니 6시 22분 되었습니다. 오늘 뭐 이렇게 마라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사띠 토대에 대한 이야기까지를 보면 이제 내일은 신념처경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면 10가지 이익이 기대된다 라고 해서 10가지 이익에 대한 소개가 경의 마지막에 나오게 되죠. 자, 뭐 기본적으로 이제 명으로 연결되는 선법들이 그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는 자에게 자는 포함하고 있다 라고 해서 뭐 명으로 연결되는 선법 이렇게 말하면 뭔가요? 뭐 무명이 버려지고 명이 생겨나게 하는 뭐 그런 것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면 어떤 경우에 무명이 버려지고 명이 생겨나느냐라고 하면 뭐 당연하죠. 2차 인식의 과정에서 전도된 상, 무상고 무아 부정이라고 하는 전도되지 않은 상이 2차 인식에 참여하면 사실대로의 경향에 의해서 삶에 대한 왜곡이 일어나지 않죠. 그런데 중생이라고 불리는 존재 상태는 어떤가요? 무상고 무아 부정이라는 전도되지 않음으로부터 떠나서 상락아정이라는 전도된 상을 가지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 상락아정이라고 하는 전도된, 요거 절대 열반사덕 아니죠. 전도된 상이 2차 인식의 공동주관으로 참여하면 느낌이라고 하는, 네, 2차 인식에는 식이 주관이고 찌따사 니미따, 수, 느낌이 대상이죠. 이 찌따사 니미따 느낌을 인식할 때 상락아정이라는 전도된 상의 참여, 바로 번뇌인 거죠. 그러면 거기서 이 느낌이 뭐 락이든 고든 불고불락이든 이런 느낌들이 사실은 무상고 무아인데 상락아라고 왜곡되게 아는 거. 요게 무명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위에서 2차적으로 정의 상이 개입하면서 락에 대해서는 탐이라고, 진에 대해서는 고에 대해서는 진이라고, 요렇게 2차적 왜곡을 만드는 게 탐과 진이다. 뭐 이런 내용은 이제 우리 그간 공부를 통해서 잘 알고 있죠. 이렇게 그 무명이라고 하는 것은 상의 전도 때문에 생겨나는 것. 그런데 바로 명으로 연결되는 선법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번뇌의 부서짐, 즉 전도된 상이 전도되지 않은 상으로 치유되는 이 과정, 요게 번뇌의 부서짐이죠. 뭐 물론 우리가 잘 압니다. 상이 전도된 상태로 2차 인식의 공동주관으로 참여할 때 바로 그런 작용성을 번뇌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그 번뇌의 부서짐에 의해서 무명이 버려지고 명이 생겨나는, 네, 요런 현상 수행 과정을 위빠사나라고 하고, 또 그런 현상을 이제 소멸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 일을 누가 하나요? 지혜가 하죠. 뭐 이제 요런 그래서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는 자는 명으로 연결되는 선법들을 포함하고 있다. 바로 무명이 버려지고 명이 생겨나는 상의 전도가 해소되는 그러한 깨달음의 상태로 연결되는 선법들을 포함하고 있다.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한다 라고 하면 바로 명으로 연결되는, 명을 실현하는 그 과정에 필요한 것들이 오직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면 다 들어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신념처경에서 이제 몇 가지 주제를 보고 있는데, 첫 번째 주제는 재가의 삶과 연결된 기억과 사유라고 하는 후렴의 내용이었고, 두 번째는 심이 안으로 진정되고 가라앉고 집중되고 삼매에 들어진다라고 하는 내적인 심의 사마타의 구절이었고, 두 개 다 후렴에 속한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주제가 명으로 연결되는 선법이란 무엇냐 하는 것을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주제가 오늘 독송의 끝부분에 나오지만 사띠토대라는 네 가지 주제를 이 경에서 살펴보는데, 바로 그 중에 세 번째 주제 명으로 연결되는 선법 나와 있고요. 조금 있다가 우리 초기불교 백일법문에서 정리한 부분 좀 살펴보겠고요. 자, 이렇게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면 명으로 연결되는 선법들을 포함한다라는 부분 보았고, 그러면 이제 이어가지고 마라라고 하는 존재가 나타나죠. 누구든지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지 않는 자에게 말하는 기회를 얻고 말하는 대상을 얻는다 라고 해서 마라 누군가요? 바로 번뇌의 영역, 무명과 갈애의 영역, 탐진치의 영역, 유위적인 삶이 진행되는 중생들의 영역에서 지배력을 행사하는 자. 네, 마라라고 하는 존재가 설명이 되지요. 마침 우리가 요즘 상유따 니까야의 제4번 마라 상유따를 함께 공부하고 있는데, 오늘도 잠시 후에 마라의 덕경 2번을 이제 보게 되겠죠. 바로 그 마라라고 하는 존재를 이제 부처님 몸에 속한 사띠를 닦는데, 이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지 못한다, 어떤 성과를 드러내지 못한다 라고 하면 바로 그 지배력을 가진 자, 번뇌의 영향 위에 있다 라고 하는 이 중생들의 삶, 현상의 영역에서 지배력을 가지는 마라가 기회를 얻고 대상을 얻는다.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는 자, 그래서 그 수행의 과정에 성과를 내는, 그래서 현상의 영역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래서 현상을 넘어서 사실의 영역으로 들어선 이런 수행자한테는 마라가 기회를 얻지 못하고 대상을 얻지 못해요.
왜냐하면 마라라는 존재 자체가 번뇌의 영향 위에 있는, 그래서 중생들의 삶이라고 하는 이 현상의 영역에서 욕계, 색계, 무색계라고 하는 이 존재의 영역에서 지배력을 갖는데, 이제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는 수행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바로 거기에서 내적인 심의 사마타에 의해서 법을 드러나게 해서 이 드러나는 법의 무상을 관찰하는, 무상이라는 개념이 뭔가요? 바로 상에 전도됨, 상락아정이라는 이 전도의 반대편에 전도되지 않은 사실에 부합한, 사실에 들어맞는 그런 무상고 무아 부정이라는 요것을 앞에서 이끄는 게 무상이잖아요. 그래서 현상의 영역에서 수행자가 법을 드러나게 하면 <clears throat> 그 드러나는 법에서 무상을 관찰하는 사실의 영역으로 들어가면 마라가 그런 수행자에게는 기회를 얻지 못하고 대상을 얻지 못한다. 그러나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지 않는 자, 현상의 영역을 넘어서서 사실의 영역으로 접근되지 못한 사람들한테는 마라가 기회를 얻고 대상을 얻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비유가 또 재미있죠. 무거운 돌덩이를 젖은 진흙덩이에 던지면 가라앉는다. 그렇습니다. 가라앉죠. 바로 그러하듯이 젖은 진흙덩이와 같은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지 않는 중생들, 현상의 영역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요런 사람들한테는 마치 무거운 돌덩이가 그 젖은 진흙덩이에 가라앉듯이 마라가 그런 사람에게로 들어가서 기회를 얻고 대상을 얻는다. 이렇게 말하죠. 두 번째 비유는 마르고 수액이 없는 나무 토막. 비벼가지고 불을 내려면, 마르고 수액이 없는 나무 토막에 부시막대를 가지고 와서 불을 피우자라고 하면 불이 붙겠는가? 가능하죠. 뭐 인류의 역사에서 마찰을 통해 가지고 불을 만들던 그 시절로 보면 젖은 나무 토막에다가 부시막대를 돌려가지고 불을 일으키는 이런 어리석음은 가당치 않죠. 바싹 말라서 수액이 없는 요런 잘 비벼주면 마찰력에 의해서 불이 날 수 있는 요런 나무를 선택해가지고 불을 붙이는 거잖아요. 마찬가지 마라가 어떤 사람에게서 기회를 얻고 대상을 얻고자 할 때 그 비유가 마르고 수액이 없는 나무와 같은 존재라면 마라가 부시막대를 비벼서 자기의 지배력 하에 둘 수 있다. 이런 비유죠. 그런가 하면 이제 세 번째 비유는 빈 항아리가 저장소에 놓여 있다. 그때 사람이 물찜을 가지고 오면 이 비어있는 항아리에다가 물을 내려놓을 수 있는가? 그렇습니다. 내 마음이 5가지 장애로 가득 차 있다. 거꾸로 말하면 칠각지가 내 마음을 충만하지 못한다. 이러면 마음이 칠각지에 의해서 충만하지 못한 그 칠각지가 채워지지 않은 빈 공간 5가지 장애의 영역, 거기에는 마라가 그런 사람에게 기회를 얻고 대상을 얻는다. 이렇게 비유를 들어 말해주고 있죠. 그런가 하면 역으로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는 자에게는 말하는 기회를 얻지 못하고 대상을 얻지 못한다. 예, 반복 말씀드리지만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한다 하는 게 앞에 후렴에서 재가에 연결된 기억과 사유가 버려진다, 삼매에 든다. 윗닦아 윗자라의 순일성 삼매에 든다. 거기서 안으로 해서 내적인 심의 사마타를 닦아서 법이 드러나는. 이렇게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한다, 법이 드러난다 라고 하면 이제 현상의 영역을 극복하기 위해서 법이 드러나서 드러나는 법의 무상을 관찰하는 법의 위파사나로 연결되면, 이렇게 사실의 영역으로 접근해 들어가면 마라는 오직 현상의 영역에서만 지배력을 갖기 때문에 사실의 영역으로 접근된 수행자에게 말하는 기회를 얻지 못하고 대상을 얻지 못한다. 이런 거를 또 비유로서 말해주죠. 가벼운 실타래를 단단한 벽에 던지면 그 실이 판을 뚫고 들어가게 할 수 있느냐? 못한다. 그렇게 마라가 기회를 얻지 못한다. 마찬가지 젖었고 수액을 가진 나무 토막에다가 부시막대를 비벼가지고 불을 내게 할 수 있느냐? 못한다. 마라가 기회를 얻지 못한다. 또한 가득 채워져 있는 항아리에 물찜을 가지고 와서 물을 내려놓고자 하면 그 물을 넣을 수 있느냐? 넣지 못한다.
내 마음이 다섯 가지 장애가 밀려나고 칠각지로 충만해진 상태에서 마라가 아무리 자기의 영향력을 행사하려 해도 이미 내 마음에 물항아리에 물이 가득 차면 더 이상 물짐을 내려놓을 수 없듯이 내 마음의 장애는 완전히 밀려나고 칠각지가 충만했어. 거기에 마라가 어떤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어. 지배력을 행사할 수 없어. 마라는 기회를 얻지 못하고 대상을 얻지 못한다. 이런 부분. 예. 여기서 이제 사실 이 물 항아리가 비워져 있느냐 또 가득 차 있느냐, 요 부분을 보통은 이제 다섯 가지 장애의 관점에서 말하기가 쉬운데 여기서는 칠각지가 내 마음을 차지했느냐라는 요 측면으로 해석하는 게 의미가 있죠. 요거 수행의 중심 개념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네, 요렇게 마라가 기회를 얻고 대상을 얻을 수 있느냐 없느냐. 요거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지 않았다, 닦고 많이 행했다. 요런 차이로 설명하고 있는 거죠. 예, 몸에 속한 사띠, 신념처 경의 큰 주제, 바로 이렇게 몸에 속한 사띠의 기본이 재가의 삶에 연결된 기억과 사유가 버려진다, 삼매에 든다. 밑닦아가 순일해진다, 유심유사의 삼매에 든다. 거기서 심이 안으로 진정되고 삼매에 들어진다. 내적인 심의 사마타를 닦아서 법을 드러나게 한다. 요만큼을 몸에 속한 사띠, 신념처의 기본 개념으로 놓고 그랬을 때에 법이 드러나지 못하면 마라가, 또 법이 드러나면 마라가 기회를 얻을 것이냐 얻지 못할 것이냐, 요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 자, 그런가 하면 이제 이어가지고 누구든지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는 자는 실다운 지혜를 실현하기 위해 어떤 것이든 실다운 지혜로 실현해야 하는 법들로 심을 기울인다. 그는 사띠 토대가 있을 때 거기서 실현 능력을 얻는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요거 하여간 좀 어려운 주제다라고 먼저도 말씀드렸는데, 실다운 지혜를 실현하자라는 것은 아라한이 깨달아 번뇌 없는 삶으로 세상을 만나는 것, 실다운 지혜죠. 그런데 요런 실다운 지혜가 완성되려면 사념처 수행으로 몸에 속한 사띠를 통해서 여실지견해서 실다운 지혜가 만들어지면 이 실다운 지혜가 삼매라는 제약 위에 있다. 그러면 삼매라는 제약 위에서 만들어진 실다운 지혜를 토대로, 사띠 토대죠. 이게 사띠 토대에서 딱가 안에서 사마타 위빠사나로 번뇌를 부수면 그때 비로소 해탈지견에 의한 완전한 지혜가 완성되어야 그때 세상을 만나는 방법으로 삼매의 제약이 없는 일상의 실다운 지혜가 실현된다. 일상이 실다운 지혜로 세상을 만난다. 뭐 이런 이야기다라는 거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려운 주제지만 그래도 우리가 삶에 대한 이해, 수행이 어떤 지도로서 그려지느냐라는 것을 이해를 하면 이제 이 부분도 뭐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 표현이 실다운 지혜를 실현하기 위해 실다운 지혜로 실현해야 하는 법들로 심을 기울인다. 실다운 지혜를 실현하기 위해서 실다운 지혜로 실현해야 하는 법들로 심을 기울인다. 이렇게 하여간 중복되어 나타나는 것. 삼매라는 제약 위에서 수행 과정에서 얻어진 실다운 지혜로 실현을 해서 삼매라는 제약 없는 실다운 지혜를 완성하는 것, 실현하는 것. 요 개념을 보는 게 중요하죠. 뭐 그래서 이제 뭐 비유가 몇 가지 나타나는데 생략하고, 이랬을 때 바로 그렇게 실다운 지혜를 실현하기 위해서 실다운 지혜로 실현해야 하는 법들로 심을 기울인 요 삼매의 제약 위에 있는 실다운 지혜의 상태, 요거를 사띠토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런 사띠토대가 있을 때 바로 삼매의 제약에서 제약이 해소된 실다운 지혜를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을 얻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 그러니까 사띠토대라는 개념이 뭐 2000년 넘는 불교 역사에서 해석되지 않았던 거, 이것도 오직 경에 의한 공부를 진행하는 근본경전연구회 우리가 사띠토대라는 개념도 밝혀냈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사띠토대가 있을 때 어디에서든 실현 능력을 얻는다 라고 해서 뭐 이제 비유를 잠깐 보자면 그 앞에 비유가 특히 이제 물과 관련해서 보면 비어있는 항아리에는 마라가 물짐을 들고 와서 물을 내려놓을 수 있다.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지 않았다. 그러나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해서 가득 차 있는 항아리에는 그 앞에서 비어있다라고 하는 것은 칠각지가 비어있다. 가득 찬 항아리라는 것은 칠각지가 충만하다. 거기에 마라가 물짐을 내려놓을 수 없다. 거기에 이어가지고 이제 사띠 토대를 말할 때는 이렇게 가득 차 있는 항아리에서 힘센 사람이 기울이면 물이 나오겠는가? 라고 해서 이제 가득 찬 물의 활용의 개념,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사띠 토대가 있으면 활용을 통해서 실다운 지혜로 실현해야 하는 법들을 실현할 수 있다. 이렇게 그런 실현 능력이 바로 항아리를 기울이는 힘, 요것이 사띠 토대다. 이렇게 이제 설명하고 있는 거죠. 네, 이렇게 오늘 그러니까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한 자는 명으로 연결되는 선법들을 포함한다. 마라가 기회를 얻느냐 얻지 못하느냐 라는 부분, 그리고 사띠 토대와 관련한 아주 어려운 주제들 좀 살펴봤는데요. 자, 우리 요 초기불교 100일 법문 살펴보겠습니다. 몸에 속한 사띠경, 마라의 영역, and 명으로 연결되는 법들, 작년 9월 26일 날 공부했는데요. 마라가 기회를 얻고 대상을 얻는 영역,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지 않은 영역, 법이 드러나지 않은 영역, 현상의 영역이고 사실의 영역에 들어서지 못한 영역, 마라가 지배력을 행사하는 영역은 현상의 영역이다 라는 거. 몸에 속한 사띠경의 네 가지 개념 중 세 번째로 명으로 연결되는 위자바기야의 용례를 살펴보았습니다 했는데 연결되어 있고요. 명은 번뇌들의 부서짐에 의해 무명이 버려질 때 생기는 것인데, 이런 명으로 연결되는 것을 사실의 영역에서 세 가지로 소개합니다. 라고 해서 몸에 속한 사띠를 닦고 많이 행하는 자는 명으로 연결되는 선법들을 포함한다 라고 해서 내적인 심의 사마타에 의해 법이 드러날 때 사실의 영역, 즉 무상의 관찰이 시작된다 라는 게 오늘 보고 있는 신념처경, 그리고 앙구따라니까야 하나의 모음에 있는 몸에 속한 사띠 품에서 말하고 있고요. 그런가 하면 또 6가지 명으로 연결된 법들도 나와요. 그래서 사실의 영역의 전체 과정 이렇게 보는데 무상의 상, 무상에 대한 고의 상, 고에 대한 무아의 상, 버림의 상, 이탐의 상, 소멸의 상, 이렇게 6가지 상을 명으로 연결된 법이다. 무상하다, 고다, 무아다, 버림이고 이탐이고 소멸이다. 요런 상, 요런 경향, 요것이 명으로 연결된 것 6가지다. 해서 55번 상유따 3번 디가부 남신자경, 앙구따라니까야 6의 모음의 35번 명과 연결된 경에서 요런 6가지 명으로 연결된 법들 설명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2가지 명으로 연결된 법들 해서 여실지견 이후 해탈지견의 과정을 사마타 위빠사나로 말해주는 것이 앙구따라니까야 둘의 모음에 속한 어리석은 자품. 네, 요걸 뭐 우리가 대표적으로 명으로 연결되는 법으로 알고 있죠. 네, 이렇게 명으로 연결된 법들까지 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사띠토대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있는데, 뭐 사띠토대에 대한 부분은 백일 법문에서는 이제 떼어서 그 다음 날 소개하고 있는데, 뭐 요거 링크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보시면 몸에 속한 사띠라고 하는 2000년 넘는 세월 동안 불교계가 발견하지 못했던, 해석해내지 못했던 이 개념을 우리가 근본경전연구회가 발견한, 네, 그런 사띠토대에 대한 뭐 용례를 가지고 잘 설명되어 있으니 여러분 나중에 참고하시고요. 자, 요렇게 아침 독송 마무리하고요. 상유따 니까야 보겠습니다.